12월 24일 화요일. 선행은 부흥으로 이어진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요한일서 1장 9절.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실천하는 것보다 더 크고 선한 일은 없다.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행함으로 온전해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그분은 믿는 자의 구원과 영생을 이 행함과 연결 지으시며 행함을 통해 진리의 빛이 온 나라와 민족에게 전파되게 하신다. 이것은 성령이 역사하실 때 맺히는 열매이다. 그런 사람의 마음은 진리에 사로잡힌다. 그것은 변덕스런 충동이 아니며 주님께로 돌아가는 진정한 회심이다. 뒤틀린 인간적 욕망이 하나님의 뜻에 굴복한다. 사탄은 영혼을 무관심의 얼음장에 가둬놓거나 그렇지 못하면 광신의 불구덩이로 밀어 넣으려 한다. 주님의 백성에게 성령이 임하실 때는 원수 또한 활동할 기회를 포착한다. 그는 하나님의 사업이 또 다른 관계 당사자들의 별나고 불경한 특성에 영향받게 하려고 애쓴다. 그렇게 바람직하지 못한 움직임이 일어날 위험이 늘 존재한다. 자기 마음대로 생각해낸 일, 다시 말해 하나님이 시키지 않은 일을 벌이는 사람이 많다. 사람들을 극단으로 몰아갈 수만 있다면 원수는 매우 기뻐할 것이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그는 아무런 신앙적 부흥이 없었을 때보다 더 심각한 피해를 입힐 수 있다. 신앙적인 열심이 일 때마다 사탄은 거기에 개입하기 위해 안간힘을 쓰지 않은 적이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다. 이 마지막 때에는 그 어느 때보다 맹렬히 그렇게 할 것이다. 그는 자신의 때가 얼마 남지 않았다고 생각하기에 온갖 불의한 속임수를 동원해 오류와 그릇된 견해를 하나님의 사업에 뒤섞고 사람들을 잘못된 곳으로 몰아갈 것이다. 하나님의 성령에 복종하는 마음은 그분의 뜻과 조화를 이룬다. 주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하시면 주님의 백성은 세상에서 저급해지는 게 아니라 고상해질 것임을 나는 보았다. 그리스도의 신앙은 그 신앙을 표방하는 이들을 거칠거나 투박하게 하지 않는다. 은혜 아래에 있는 사람은 뻣뻣하지 않으며 늘 예수님에게 배우고 서로 상의하려고 한다. 교회 증언 5권 644에서 647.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요한일서 1장 9절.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몽골의 김영식, 조효정 선교사 부부의 기도 제목인 복음이 미치지 못한 몽골 내 지역의 개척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세요.